내일의 또 다른 세상의 메타버스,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왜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는 5년에서 10년 이내 절반은 원격 근무로 전환한다고 할까요? 바로 메타버스의 가상근무 시대가 도래되고 있다는 의미 아닐까요? 코로나로 인해 갑자기 변화되며 갇혀버린 일상에서 이제는 메타버스의 확장현실이 통하는 세상으로 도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메타버스는 1992년 닐 스티븐슨의 소설 스노우 크래쉬에서 유래한 개념. 메타버스는 가상 초월의 메타와 세계 우주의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3차원 가상세계를 의미하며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전반적 측면에서 현실과 비현실 모두 공존할 수 있는 생활형 게임형 가상세계라는 의미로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의 영향으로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메타버스를 통한 세컨드라이프 시대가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세계 1위 소셜미디어 페이스북이 앞으로 10년 내에 직원 절반은 영구적으로 원격 근무를 하는 등 파격적인 고용 업무 변화를 선언했습니다. 이번 페이스북의 발표가 나오게 된 직접적인 계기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이로 인한 락다운인 도시 폐쇄 때문입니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는 21일 오전 약 1시간가량 모바일 생방송으로 원격 근무 등에 관한 자신의 생각, 페이스북의 정책 변화를 설명했습니다. 저커버그는 앞으로 5에서 10년 안에 4만 5천 명이 페이스북 임직원 중 절반이 원격 근무를 할 것이라며 시니어 엔지니어 등은 아예 처음부터 원격 근무할 사람들을 뽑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종전처럼 페이스북 본사에 취직을 했다고 하더라도 사무실이 위치한 미국 캘리포니아주 멘로파크로 이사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건 한마디로 페이스북의 가상근무 실험이 시작됐다는 의미로 가상근무 시대가 온다는 의미 아닐까요?